유월 이일 장전 시장입니다. 대선을 이십 시간 정도 앞두고 있는 국내 증시는 어, 주말 동안에 악재가 좀 시장에서 많이 출현을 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리스크에 이어서 일론 머스크의 마약 루머까지 퍼지고 있는 상황이죠. 여기에 뭐 최근에 이제 벌칙세라고 좀, 어, 부각되는 이 섹션 팔구구가 또, 어, 시장에서는 크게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우선, 어, 이번 뉴욕 증시가 최근에 좀 많이 고점에서 조정이 나오게 되면서, 어, 투자자들이 현물보다는 채권 쪽으로, 어, 최근에 좀 투자 자금이 많이 이동했다는 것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엠에스시아이 이티에프에 오랜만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상승 베팅을 했다는 점들, 어, 최근에 뭐 금융주들 위주로 좀 수급이 많이, 어, 들어오긴 했지만은 금융 지주사업종들이 결국 대선 이후에 아, 수혜가 좀 기대가 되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했던 종목들의 강한 탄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최근 국내 증시의 상장 폐지가 좀 이제 간소화되면서 오월까지 서른네 곳에 대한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되었고 일 년 새 두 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. 근데, 어, 더 많이 상장 폐지를 해야 됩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천 개 이상의 종목이 상장을 하기 때문에, 어, 좀 상장하는 종목들에 비해서 부진한 종목들은 빠르게 좀, 어, 상장 폐지를 통해서, 어, 시장에 좀 이 회전력을, 어, 올려야 할 필요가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국채금리, 뭐 뉴욕증시 대부분 이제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, 어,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은, 어, 대형주들은 뭐 여전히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최근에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오전 초반까지 떨어졌기 때문에, 어, 중소형주 업종들에 대한 매도세가 대형주로 집중되는 상황이 약간 이어질 수 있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골드만삭스가 일 년 뒤에도, 어, 금값은 계속적으로 오를 것이다. 뭐 어제 저도 유튜브를 봤는데 우리나라에서, 어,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이미 금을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채굴했다고 하는데, 어, 약간 예전에 그거 생각나더라고요. 석유가 고갈된다. <laughs> 지금 오존층 다 돌아온 거 아시죠, 여러분들? 오존층이 파괴된다 이런 건데, 어, 전문가들의 의견이 좀 다릅니다. 지구 맨틀이 계속 움직이고 새로운, 어, 이런 것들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, 어, 다시 원자재 그런, 어, 회전율도 나올 수 있다는, 있다는 전문가들도 있고, 금이라는 게 워낙 희소한 금속이기 때문에 뭐 채굴액이, 채굴하기가 더 힘들어지고, 어, 계속적으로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전문가가 있기 때문에, 어, 일단 잘 모르겠다. 이건 저는 솔직히 그래서 전문가들 의견이 갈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모건스탠리가 한국에 대한 최저금리가 이 퍼센트 이렇게 되면은 미국이 빨리 금리 안 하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증시 들어올 이유가 없죠, 여러분들 지금. 그래서 팔월달에 추가 인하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연준의 좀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빨리 나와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어, 제이피모건이 최근에 미국 국채가 급증하게 되면서 채권 시장의 변동성이 생길 것이다 라고 지금 우려가, 어, 되고 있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주한미군 감축설에 대해서 해프닝이 아니다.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만 명 정도가 주둔을 하고 있는데, 지금 최근에 이제 뭐 사천오백 명 정도에서 최대 칠천 명까지가 좀, 어, 대만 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, 동남아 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의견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, 어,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되겠습니까, 여러분들? 칠월 달에 우리나라가 미국이랑 관세 협상을 할 때 주한미군의 방위비에 대해서 또 더 올려줄 수도 있겠죠. 근데 좀 올려도 됩니다. 네, 좀 올려줘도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되고, 만약에 계속 이런, 어, 감축성이 나오게 된다면은 내부적으로 이런, 어, 공백을 메꿔야 되기 때문에 방산주들이 한 차례 더 좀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최근에 이제 국방부라든가 뭐 관련된 내용들 한번 인터뷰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벌칙세, 아, 섹션 팔구구인데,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이게 의견이 주말 동안에 보니까 두 가지 정도라고, 두 가지 정도가 된다 하더라고요. 이건 하나는 이제 역시나 트럼프 대통령이 어, 미국 이제 채무가 계속적으로 높아가니까 그런 것들은 사실은 관세로 인해서 메꾸려고 하고 있는 게 지금 관세 전쟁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런 것들도 역시나 더, 아, 세금을 걷기 위해서 외국 쪽에서 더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또 다른 하나는 지금, 어, 미국 증시에 상장한 중국 기업들이 거의 한 이백팔십 개가 됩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이백팔십, 생각해보세요. 어, 미국에 상장한 중국 기업이 이백팔십 개인데 중국에 상장한 미국 기업이 없단 말이에요. 뭐 물론 계열사 관계사는 몇 개 있겠지만은 뭐 빅테크가 상장하는 그러지는 않잖아요. 그러면 결국 중국인들은 미국에서 투자자들 돈 쪽쪽 빨아먹고, 네, 이렇게 되다 보니까 중국 기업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더 많은 기업들을 더 미국에, 어, 뭐 유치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것도, 어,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사실, 어, 이 벌칙세라는 게 확정되지 않았지만은 사실 뭐 배당, 여기에 뭐 이자, 특히 뭐, 어, 추가 세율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맥스로 찍히기 때문에, 어, 이거 미국에 투자하는 투자 심리가 많이 약화가 될 수도 있겠죠. 일단 뭐 그런 내용도 있고, 가장 중요한 게, 어, 이때 무가, 그, 세금이 부과 안 되던 미국 국채 포트폴리오에도 세금이 부과된다는 것들은, 어, 좀 시장에서는 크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도, 그래서 장기 증권에 대한 외국인 보유가 어느 정도 좀 꺾일 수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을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은 미국이, 미국은 배당도 잘 주고요. 네, 투자 많이 하니까 배당도 잘 주고, 뭐 중장기적으로 기업들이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돈이 들어와 있고, 이런 것들을 기업들이, 어, 잘 발판 삼아서, 네, 투자하고 다시, 어, 거기에 대해 성과하고 배분하고 있는데, 이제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것들이 우리나라 기업들 좋은 기업도 투자해가지고 배당금이나 따박따박 받아가고 이런 식으로 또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.
네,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충분히 벌칙세도 어, 나올 수 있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은 어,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뭐 이번 주에 트럼프랑 파월이 또 대면했는데 파월을 불렀죠. 트럼프가 금리 인하 언제 할 거냐. 그래서 트럼프, 파월이 정치적 고려 안 할 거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어, 사실 파월은 굉장히 매파, 비둘기파적인 인물인데 파월 이렇게 금리 인하 안 하는 거는 사실 저는 오히려 굉장히 정치적이라고 봅니다. 네, 트럼프에 더 힘을 실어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이 코로나 때 얼마나 헛발질 많이 했습니까? 금리 인하 늦게 해가지고 어, 개박살 내고 또 금리 인상도 늦게 해가지고 또 인플레이션 촉발하고 그냥 정치적인 고려를 너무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닌가. 실제로 지금 금리 인하 가능성이 십이월 달이 제일 높다니까요. 이거 이러다가 예, 큰일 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랑 또 미국이랑 금리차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의 어, 순매수세가 약화될 수 있다는 점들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우리나라 입장으로서도 금리 인하하는 게 좋습니다. 뭐 트럼프 철강 관세로 인해서 최근에 안 그래도 안 좋은 동국제강, 포스코, 현대제철 보시면 다 이제 공장 문 닫고 있거든요. 네, 철강 타격이 더 심화될 가능성이 높다. 네, 중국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반덤핑 철강 공급, 좀 공급 때리고 있기 때문에 어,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우리나라는 원자재가 없는 나라예요. 우리나라에는 원자재가 하나도 없습니다. 네, 이제 석탄도 뭐 거의 낙했고, 네, 그래서 쉽지, 쉽지가 않다. 이 원자재 싸움에서는 한국이 쉽지가 않다는 점들. 아, 최근에 이제 뭐, 어, 미국과 중국의 이런 관세 리스크에 중화권 증시, 본토 증시가 좀 조정이 나오니까 홍콩 항생지수로 수급이 많이 들어가고, 특히 국내 투자자들도 항생지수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하죠. 이런 것들도 또 재밌는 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한국이 중국 반도체 원료 의존도가 여전히 높다. 그래서 미국, 미중 갈등이 부담감이 높다. 지금, 어, 트럼프가 이제 관세 관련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말하는 것도 역시나 중국이 희토류를 안 풀었기 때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실제로, 어, 실리콘, 게르마늄, 텅스텐, 희토류 다 중국산이에요. 우리나라 원자재가 없습니다. 그래서 계속적으로 중국한테 지금 뭐 파운드는 이미 따였고요. 메모리 반도체도 지금 계속적으로 중국이 점유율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다는 점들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정부가 스페이스X 위넵에 대한 위성통신 서비스를 국내 공급 협정에 승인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, 사실 위성통신 여러분들 비쌉니다. 예, 굉장히 좀 위성통신이 비싸고, 스카이라이프처럼 재방전 쉽지 않습니까? 그걸 깔아야 돼요, 무조건. 아, 깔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우리나라에서는 흥행할 것 같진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어, 싶습니다. 제가 최근에 그 증권가 시가총액 판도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죠. 네, 일월달, 이월, 삼월달, 오월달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대차기아 같은 경우에는 좀 계속 부진한 상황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크게 치고 올라오는, 현대중공업도 지금 순위권에 들어왔죠. 그래서 결국에는 어, 원전, 조선주들이 계속적으로 좋았고 자동차들은 계속적으로 부진했다. 자동차가 부진한 이유는 하, 하나입니다. 좀 관세 두드려 맞고 있단 말이에요, 자동차는. 그래서 부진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어, 증권가에서는 방산주들 더 올라갈 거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원전주 같은 경우에는 애매하죠. 네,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원전주를 추가적으로 짓지 않겠다고 일단은 뭐 대선 통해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원전주는 좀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뭐 반도체 가격이 오르고 있다. 이거는 뭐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는 수혜가 될 수 있는데 이게 기저효과라고 하죠. 야, 관세 전쟁 한대 하면서 미리 사재 껴가지고 지금 어, 좀 많이 팔린 것도 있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차전지가 뭐 끝없는 추락이 나오고 있다. 아, 이차전지는 당분간 쳐다보지 마시고, 제가 이차전지 사고 싶으신 분들은 뭐 나트륨 배터리 이 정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<laughs> 지난주에 짐 로저스가 이제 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 그래 개성공단 관련주가 올랐는데, 예, 지지한 거 아니라고 말했죠. 네, 그래서 어, 실제로 이제 몇 년 전 본 사람이 부정확한 정보를 퍼뜨렸다. 네, 라고 하게 되면 사실 그래요. 짐 로저스가 뭐 누구 지지하는 것도 그래. <laughs> 참 이것도 네, 이게 만약에 좀 확대되면은 선거법 위반이긴 한데 일단은 뭐 모르겠습니다. 민주당에서는 뭐 대선 이후에 뭐 더 조사 결과를 밝혀주겠다 했기 때문에 모르겠다라고 해서 오늘 뭐 경협주 종목도 좀 떨어질 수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뭐 재밌는 이슈가 이제 좀 일론 머스크 뉴스가 굉장히 크죠. 지금 일론 머스크가 어 대소변을 가리지 못할 정도로 마약에 취해 있다. 어, 케타민, 엑스터시 이거 뭐 등급 거의 일 등급, 이 등급짜리 거의 뭐 정말 위험한 마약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취해 있다, 항상 마약에. 이것 때문에 이번에 그 도지 수장고에서 물러나는 것이다 라는 이런 루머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. 그래서 지금 어, 투자자들이 일론 머스크 그 테슬라 기저귀 만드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조롱까지 하고 있는데, 어, 이건 테슬라에게는 굉장히 좀 악재가 좀 될 수 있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귀엽네요. 근데 이미지는 굉장히 네, 사이버 트럭 기적, 그, 기적인가요? <laughs> 아무튼 자, 그리고 개별적 일정 종목들 하나씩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아, 손오공이 대단하더라고요. 네, 이번에 좋은 호재 띄우고 무려 삼백삼십억 규모 <laughs> 전환사채. 아, 대단합니다. 네, 뭐 유상증자도 때렸지만은, 아, 전환사채를 너무 많이 때리는 것 같긴 해요. 물론 이게 여러분들 너무 이제 바닥에 있는 종목들한테는 자금을 우리가 이제 또 개선할 수 있다, 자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소식을 올라갈 수 있긴 하지만은 일단 무조건 여러분들 전환사채는 안 좋아요. 네, 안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파멸시 어, 상장 폐지 결정이 되었고요. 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아, 올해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 아니죠, 여러분들. 지금 정말 많은 기업들이 어, 파업을 네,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, 네, 현대자동차, 한국지엠, 포스코, 현대중공업, 한화오션. 아, 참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할 말이 없네요. 아무튼 네, 우리나라에서 그냥 이거예요, 여러분들. 기업하기도 좋긴 하죠. 에스케이텔레콤처럼 그냥 사실 뭉개면 되잖아요. 너무 힘이 강한 회사들은. 근데 그걸 아니, 그런 회사가 아니고는 기업하기 쉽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쉽지가 않다. 네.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, 네, 오늘 예, 미국 시간이죠. 네, 사 일부터 알래스카 엘엔지 회의가 개최가 됩니다. 한국, 일본, 미국, 대만이 참가를 하기 때문에 관련 테마주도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키스트론의 신규 상장, 네, 그리고 뭐 개별적 일 년 정보 하나씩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뭐 내일이 뭐 대선이기 때문에 어, 사실 뭐 장 초반에는 여러분들 좀 변동성 굉장히 클 수 있으니까, 특히 지금 신용이 십팔 조 가까이 올라갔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그냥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 있다가 좀 괜찮은 종목 있으면은 짧게 짧게 단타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뭐 단타 종목들 신호방이 안 나가죠. 네, 이제 찡찡이들 방어하기 위해서 단타 종목들은 무조건 브리핑방에만 올려드리도록 하고 있으니까 브리핑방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